일 장. 그해 천육백이십사 년 봄, 상사와 모병꾼이 달근의 도시 근교에서 스웨덴의 구스타프 국왕이 계획한 폴란드 전투에 참전시키기 위해 지원병들을 찾고 있다. 억척 어멈이라고 불리는 이동 주부의 주인 안나 피얼리. 도시에서 멀지 않은 국도변, 상사와 모병꾼이 꽃샘 추위에 떨며 서 있다. 떨며 서 있다.
아, 아, 추워. 아, 아니, 어떻게 이런 데서 병사를 몰람? 상사, 난 스스로 내 목숨을 끊어버릴까 하는 생각을 한다니까. 아니, 내일까지 용병대장에게 네 개 중대를 편성해서 데려가라니 이 황량한 곳에서. 더군다나 이곳 사람들은 야구 빠져나서 난 밤이면 밤마다 잠을 못 이룬다고. 천신만고 끝에 한 놈을 깼더니 새 가슴에다 겁은 어찌나 많은지. 그것도 이 너그럽게 이해해주면서 그저 술독에다 처박아 놓았지. 놈은 물론 도장도 찍었고 내가 계산을 하고 있는데 말이야, 놈이 밖으로 나가더란 말이야. 뒤따라 나왔지. 아무래도 미신주어서 말이야. 아니나 다를까 그대로 줄행랑을 치잖아. 하, 상사, 난 이곳에 와서 인간에 대한 신뢰감을 상실했네.
에, 이곳은 오랫동안 전쟁이 없었기 때문이야. 응? 도덕심? 도덕심 어디서 나겠어? 난 평화란 바로 타락이라고 생각해. 응? 전쟁이 있어야 질서가 생긴단 말이야. 평화로운 시기에 인간들은 그저 종자만 퍼뜨리거든. 동물도 사람도 먹고 싶은 것만 처먹고. <laughs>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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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는 저 도시에 젊은이가 몇이나 되고 좋은 말이 몇 필이나 되는지 아무도 몰라. 조사를 한 적이 없으니까. 언젠가는 한 칠십 년 동안은 전쟁이 없던 지방에 간 적이 있었는데, 아, 그 지방 사람들은 이름도 없더라니까. 자기가 누군지도 모르고. <laughs> 전쟁이 있어야 제대로 된 명단과 호적부가 정리가 되고 신발짝 꾸러미도 챙겨지고 곡식은 자배에 담고 인간과 가축이 독부러지게 구분되어 수송할 수가 있지. 전쟁 없이는 질서도 없다 라는 것을 알 수 있기 때문이야. <laughs>
그럴 거 말고. <laughs>
전쟁이란 참으로 어렵단 말이야. 그러다가 일단 불이 붙기 시작하면 평화를 겁내게 되지. 마치 도박꾼이 도박을 끝낼 때처럼 말이야. 얼마를 잃었는지 셈을 해야 되니까. 무언가 새로운 것이니까. <laughs>
아니, 저기 마차가 오네.
엄마, 우리 잠깐 쉬었다 가요.
계집이 둘에다 젊은 녀석 둘이라. 상사, 저 어멈에게 자네가 수작을 한번 걸어보게. 이번에도 허사면 이 사월의 찬바람 속에서 이 짓은 그만두겠네. 정말이야. 탐나는 녀석들인데.
빰빰빰빰. 여보시오 장교님들, 잠시 북소리를 멈추고 보병들의 행군을 쉬게 하오. 억척어멈이 왔소이다. 발이 편한 구두를 가지고 왔소이다. 이와 진드기에 시달리면서 마차와 짐장과 소마차를 이끌고 전쟁으로 행군하니 신이라도 좋은 걸 신어야지.
복음의 기독교인이여 깨어나라. 눈은 녹아버리고 죽은 이들은 고이 잠들었는데 아직 죽지 않은 것들은 이제 출발을 서두르네.
장교님들 새로운 하시네요. 여보시오 장교님들, 당신네 병정들은 끼니 하나 못 먹을 한을 안고서도 황천길을 마다하는군요. 이 억척어멈이 우선 포도주로 심신의 고달픔을 달래주게 하구려. 그리고 빈속에 대포라니 장교님들 몸에 해롭소이다. 배불리 먹이고 내 축복을 받은 다음에 황천길로 이끄소서.
복음의 기독교인이여 깨어나라. 눈은 녹아버리고 죽은 이들은 고이 잠들었는데 아직 죽지 않은 것들은 이제 출발을 서두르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들 하세요.
안녕들 하시오. 안녕들 하시오.
안녕들 하세요. 계급을 보아하니 아이고 상사나리.
어, 안녕들 하시오. <laughs> 당신들은 뭐해?
<laughs> 우리 상사꾼이에요.
소속이 어디야?
핀란드 제이 연대죠.
증명서.
증명서?
여기 우리 억척엄마예요.
우리
억척. <laughs> 아니, 왜 억척이라고 하지? 응? 들어본 일이 없어.
전쟁을 두려워하지 않아서 억척이죠. 마차에 빵을 가득 싣고 대포알이 쏟아지는 리가 지방을 뚫고 왔다고요. 죽기 아니면 살기로. 그래서 억척이죠.
<laughs> 이봐, 그 수다 그만 떨고 증명서나 내.
<laughs> 에이그 알았어요. 뾰로롱 여기 다 있네. 요거는 지도, 요거는 오이지 싼 거, 요거는 기도서, 요거는 우리 백마가 발굽에 병이 없다는 증명서인데 그놈의 새끼 죽어버려서 내가 그거 산다고 열댓 냥이나 들었는데 어? 샤샤샤샤샤샤샤 여기 증명서 다 있어.
그 이죽거리는 이빨을 싹 뽑아주지, 어? 그 영어 같이 있어야 되는 것좀 알고 있을 텐데.
에이그 말투 좀 고분고분하게 써요. 우리 착한 애들 앞에서. 제이 연대에서 영업 허가증이란 나무랄 데 없는 내 얼굴인데 되게 그걸 몰라보니까 내들 어떡해. 이마박에다가 증명서는 못 붙이고 다닙니다. <laughs>
상사! 이 옆에는 반항정신이 투철한 것 같아. 그 멍에서 벗어날 수 없지.
아이고 상사님 뭐 안나 피얼리.
성명. 어, 그럼 너희 전부 피얼링 성인가?
뭔 소리야. 내 성이 피얼리고 우리 애들은 다 달라요.
아니, 그 모두 다 당신들 자식들 아니오? 어?
아니 뭐 그야 그렇지만 꼭 다 성이 같으란 법이라도 있나?
어?
음? 첫째! 얘는 아일린 노엘키예요. 얘는 지 애비를 잘 기억하고 있다는데 사실 제가 기억하는 거는 다른 남자다 염소수염 있는 프랑스 사람이었거든. <laughs> 아무튼 우리 애들은 이런저런 이유로 성이 다 달라요. <laughs> 다르다고요.
어, 성이 다, 다 다르다고?
네.
아니, 그러면
이해 못하시겠어요? 다르다고요. 둘째!
음.
어, 쟤 그 중국 사람의 자식인가?
땡! 틀렸어요. 얘는 스위스.
아, 프랑스 사람 다음이야.
뭔 프랑스 사람? 나는 프랑스 사람이라고는 알지도 못하는데, 어? 얘는 스위스 사람이었는데 얘는 난 그때 마침 또 어떤 헝가리 남자랑 <laughs> 근데 희한하게 쟤는 요 남자를 닮았어요.
아, 하지만 그 자는 애비가 아니잖아.
응?
어?
아이고, 그런데도 닮았으니까 내들 어떡해. 나는 얘를 슈바이처 카츠라고 불러요. 왜? 마차를 겁나게 잘 몰아버리거든. <laughs> 그리고 우리 셋째? 음, 예쁜 거. 음, 얘는 카트린 하우프트, 반독일인이에요.
어, 뼈대가 있는 집안이구만.
그럼요, 마차를 가지고 온 세상을 다 돌았죠.
어, 다 적어야지. 어?
음.
밤베르크에서 어떻게 해서 이리로 왔나?
아유, 전쟁이 밤베르크까지 오는 것을 기다릴 수 없지 않아요?
<laughs> 아니 얘들은 그 평생 군인도 못 돼볼 것 같아. 어? 황소처럼 마차를 끄는 것 같아.
어?
마차를 끌어? 가만히 가만 가만 가르쳐 줄까요? 근질거리는데.
무슨 말씀을 그렇게. 아, 아, 좋은 혁대 장식 같은 거 하나 필요하지 않으세요? 어?
없는데?
아이고, 우리 상사님 하나 사셔야겠네. 하나 사요.
에이, 내가 필요한 것은 다른 것이야. 응? 아, 이 녀석 보아하니 그 자작나무처럼 아주 잘 자라구나. 응? 딱 벌어진 가슴, 건장한 다리털. 그 왜 군 복무를 기피하는지 모르겠군.
아유, 그 상사님, 우리 애들은 아직 어려서 안 돼요. 전쟁 업무에는 적합하지 않아요.
아니 왜? 응? 돈도 벌 수 있고 명성도 얻게 되는데 그 낡아빠진 군화장사는 옆에 있는 게 해주시고, 야 이리 나와봐라. 야 근육이 생긴지 병아리 생긴지 한번 만져보자.
아이고, 상사님, 상사님. 병아리 새끼죠, 병아리 새끼. 그냥 휙 하고 쳐다보면 픽 하고 쓰러질걸요.
그러면 송아지가 있으면 치워 죽이겠네.
야! 이놈들, 우리 애들 건드리지 마. 아직 다 어린애들이야!
아니 저놈이 아까 내 입을 보고 주둥이라고 했겠다. 야, 야, 너 이리 나와봐. 남자끼리 저 들판에서 한번 하자. 야, 이리 나와, 따라 나와. 야, 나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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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줄게.
야,
가만히 있어, 어? 가만히 있어, 알았어? 야, 이놈들아! 너네 다 찔러 죽일 거야, 어? 너네들 다 대령한테 이를 거야. 그럼 니네들 다 영창행이야. 아, 지금 소령이 우리 막내딸한테 구혼을 하고 있어.
폭력은 삼가. 응? 아, 진짜 하나도. 응? 군 복무에 반대하는 이유가 뭐야? 응? 제 애비는 병정이 아니었어?
난 다 알아. 이런 불안당들이 지금 우리 애를 도살장으로 끌고 가려는 거지. 그러고는 대가로 다섯 냥을 처먹으려고.
아, 아, 우선 예쁜 벙거지와 위가 젖혀진 장화를 받게 되지. 안 그래?
당신이 주는 건 아니야!
야! 제발 우리 그냥 가만히 놔둬. 우린 그냥 정직하게 물건이나 팔아먹고 사는 평화로운 사람들이야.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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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 얼마나 평화로운지는 칼을 보면 알겠구나. 그러니까 칼을 버려. 칼을 버려! 이 금방 금방 전쟁 도구로 벌어먹고 산다고 하지 않았어? 응? 전쟁을 안 하면 어떻게 할 테? 무엇으로 입에 분칠을 하고?
아무튼 내 새끼들일 필요는 없어.
그래? 니년 종자들은 전쟁 도구로 배불리 먹고 살겠다. <laughs> 니년들의 아들들은 전쟁을 두려워하지 않고 있어. 내가 그걸 다 알 수 있어.
나 전쟁이 두렵지 않다고!
두렵긴. 나를 보렴. 응? 난 벌써 열일곱에 전쟁에 출전을 했지. 수많은 전투에서 승리를 했다고.
야, 네 나이가 칠십도 안 돼 보인다.
그때까지 살아야지.
아, 그래? 무덤에서?
내가 죽는다고?
그게 진짜면 어떡할 거야? 어? 내가 볼 땐 지금 너한테 죽음의 그림자가 오려 있어.
우리 엄마는 신통술도 가지고 있어요. 사람들이 그렇게 말해요. 우리 엄마는 앞날을 예언할 수 있어요.
예!
내놔!
버려! 버려!
아니! 아니!
아, 우선 그, 그, 점, 점, 점이나 한번 쳐줘주게. 그건 상사가 재밌어 할 테니까.
야, 나 그런 거 믿잖아! 그래, 가져와. 심심풀이로.
아, 그럼.
심심풀이로. 진짜 말하고.
모자 가져와봐요.
모자!
야, 얘들아, 니들도 잘 봐, 어? 전쟁에 너무 깊숙이 관여를 하면 이렇게, 이렇게 찢겨지는 거야. 알았어? <clears throat> 상사님, 이제 내가 여기에다가 검은 십자가를 그릴 거예요. 검은색은 죽음이니까.
그리고 다른 것은 백지로 두죠. 그렇지.
이제 잘 접어서 이렇게 잘 섞어요. 뒤죽박죽. 우리 모두 엄마 뱃속에서부터 뒤죽박죽이었듯이. 상사님!
어?
어서 하나 골라봐요. 운명을 알게 될 테니.
아, 난 아무나 병사로 받아들이지 않는다. 근데 넌 어떤 정열을 가진 것 같대. 그것이 내 맘에 꼭 들거든?
어? 십자가군. 내가 십자가를 뽑았다는 것을 알 수가 없단 말이야.
검은 십자가를 뽑았네. 저리로 가버리는군. <laughs>
야, 겁은 먹지 마라. 누구나 다 총알에 맞아 죽는 건 아니야. 응?
널! 나를 속였어!
야, 네가 병사가 되기로 한 그날 네가 너를 속인 거야. 자, 다들 떠나자. 전쟁이 맨날 있는 것도 아니고 얼른 서둘러야지.
이 우라질년아! 얼른 금방 넘어갈 줄 아느냐? 응? 네가 서방진에서 나온 저놈들 내가 다 병정으로 만들고 말 테다!
어머니, 저도 병사가 되고 싶어졌어요.
형, 나도! 엄마, 엄마! 슈바이처 카츠도 병사가 되고 싶어 하는데요?
이놈의 새끼 그냥 확 그냥. 응? 야, 니들도 점을 한번 쳐봐야겠어. 어? 다 따라 들어와, 셋 다!
아, 스웨덴 병사는 아주 경건하단다. 자, 모두들 전투에 나가, 나가는데 넌 노래를 부를 수 있으면 한단다.
이 우라질 놈들이 제 애미를 버리고 전쟁터로 가겠다고? 니들도 점을 쳐보면 세상 일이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다는 것을 알게 될 거야. 응? 아일린, 와서 뽑아봐!
겁 봐라, 검은 십자가지?
아, 그렇게 겁먹지 마라. 병아처럼 겁을 내면 네 동생을 택할 테니까 알아서 해라.
이발저까지 이제 네 차례 하나 뽑아봐. 아니 뭘 그런 눈초리로 쪽지를 보고 있어? 아, 그, 그, 검은 십자가? 야, 너 이제부터 정직하게 살아야 돼. 안 그러면 너 죽어. 어? 상사님, 이것 봐요. 우리 애들도 검은 십자가인지 아닌지.
십자가군. 이봐, 속임수는 아니야. 지 자식들도 그런 점괘가 나왔어. 응? 나 안 무서워요.
같은 이제 네 차례야. 너는 마음씨가 고운 아이니까. 이거 내, 내, 내가 잘못 섞은 거 아니야? 검, 검은. 야, 너 이제부터 마음씨 곱게 쓰지 마. 너는 그냥 무조건 이제부터 입 딱 다물고 살아. 아, 너는 벙어리니까 어려운 거 아니지, 그지? 그러니까 다들 봤지? 어? 너네 셋 다 몸 조심해야 돼, 어? 우리 얼른 떠나자.
자, 어서.
어째 기분이 이상해.
아, 참나, 갑자기 왜 바람이 불지? 아, 갑자기 바람이 부는데 이거. 아, 상사, 그 혁대 장식이라도 하나 사보시지. 선량한 사람들이라 어, 장사를 해먹고 사는 게 아니겠소? 아, 이봐! 상사가 혁대 장식 하나 사겠대.
반냥입니다. 적어도 한 냥은 넉넉히 나가요.
어? 아, 아 이거 너무 헌 것 아니야? 어? 갑자기 웬 바람이 이리 불지? 어?
뭔 바람이 분다고 그래요?
좀 자세히 살펴봐야겠네.
어? 이거 뭔 바람이 분다고 자꾸 이러는 거야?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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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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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반냥값은 나가겠군. 어? 은 장식이니까.
아이고, 한 냥은 넉넉히 나간다고요.
자, 내가 말이야. 아, 술 한 잔 살게. 어, 술 낼 돈은 있어. 자,
한 냥만 달라니까.
오늘 반나절은 재수 더럽게 없다. 입맛 시작하셨어.
<laughs> 너무 상심하지 말아요. 자, 술 한잔 먹고 기분 먼저 풀고요.
<laughs> 우리 임금님을 위해서 싸우는 거야. 그러면 계집년들이 너도 나도 하고 덤벼들지. 어때?
좋아요.
좋아, 가자.
아, 나도.
아, 카트리 들어가. 어, 가, 가. 자, 동생 잘 돌봐. 가.
아들, 잠깐만. 상사님이 돈을 내고 계시잖니. 아유, 요즘에 돈 보면 다 가짜 같다고 확인을 해야 돼. 아이고, 알았어. 잠깐, 잠깐, 잠깐. 어, 이거 진짠데. <laughs> 그래, 그래, 가자, 가자. 자, 이제 떠나자. 알리분 어디 갔니?
모병꾼하고 사라졌어.
야, 이년아, 너! 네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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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 어머, 어머, 어멈도 술 한 모금 들게. 응? 다 그렇다니까.
이제 니네 둘이서 마차를 끌어야 되겠다.
전쟁에서 뭔가를 얻으려면 또다시 뭔가를 잃어야 되는 법이지.